안녕하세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남 무안군 무안읍 매곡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매물입니다. 현 위치에서 광주시청 차량 삼십오 분 거리, 무안군청 차량 십 분 거리, 무안 아이씨 차량 십 분 거리, 목포시청 차량 삼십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항공 영상 시청하신 후 현장 영상 시청하시겠습니다. 현장 영상 보시기 전 경계와 면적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현장 영상입니다. 매물 앞까지 아스팔트 포장 도로가 접해 있어 차량 및 도보로 진입하기 수월합니다. 마당은 시멘트로 포장되어 있으며 토지 내에는 창고 두 개 동과 주택, 외부 화장실이 있습니다. 이 토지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지목은 대지 입니다. 주택 옆으로는 개인 짐 등을 보관할 수 있는 창고가 있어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. 토지 면적은 오백육 제곱미터로 약 백오십삼 평, 건축 면적 백십육 제곱미터로 약 서른다섯 평입니다. 수도는 상수도를 사용하며 난방은 기름 보일러, 취사는 엘피지 가스를 사용합니다. 창고 뒤편에도 텃밭으로 사용할 수 있는 토지가 있으며 창고에 있는 쪽문을 통해 나갈 수 있습니다. 주택 내부 영상 보시겠습니다. 주택의 구조는 방 세 개, 주방, 화장실, 툇마루가 있는 구조입니다. 주택은 올수리가 되어 있으며 방 두 곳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영상 마지막 부분에 이 매물의 가격 및 자세한 정보가 나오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주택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팔십칠 년 일월 십일이며 주택 방위는 남서향입니다. 주방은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으며 주방에서 외부로 나갈 수 있는 출입문이 별도로 있습니다. 자세한 문의 및 매물 접수는 공육이 오이구 일삼육구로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